왔어. 와, 춥네. <laughs> 안 추운 줄 알았더니 춥네. 눈빛고기 하나 들어오겠지 뭐. 눈빛고기. 고기가 나오겠습니까? 내 실력이 뭔 고기고. 바람 쐬러 온 거지. 자, 해봅시다. 오늘 한 마리 잡을란가? 에? 아, 또 손 시려라. 씨. 야, 오늘 좀 춥긴 춥네요. 와, 씨. 그때는 장어가 많더만 지금은 장어가 아예 없네. 노래미. 아, 또 바람아, 씨. 바람 어지간히 불어지겠다. 참말로. 별 거지 같은 게 다 나온다. 허허. 허허. 숭어겠어요. <laughs> 광어, 광어. <laughs> 아? 이거 해 뜨자고? 살도 없구만, 살도 없어. 찌까래가지고. 미역국 끓이자고? 양식이 아니고 방류사업 한 것 같아, 방류사업. 어, 일단은 가지고 갑시다, 여러분. 영순이가 반찬한다니까는 가지고 갑시다. 어, 여기서, 여기서 광어 잡기는 또 처음이네요. 아이, 참네. 별게 다 올라오네. 겨울 낚시는 고기가 안 나오는 것보다 바람 때문에 죽겠어요, 바람 때문에. 오, 추워라. 여러분들 광어 살려줍시다, 광어. 에? 광어 진짜 까는 거 살려줍시다.
복어가 씹으면 잘려요, 낚시. 많이 물어봤어. 예, 요즘에 고기 잘 안 되네요. 제가 실력이 없어서 못 잡고 있습니다. 아, 손난로 하나 가지고 올 걸 그랬어요. 아, 너무 춥네요. 물어라 좀. 물어라 좀, 제발. 좀 한번 쪽 빨아봐, 그냥. 아. 아니요, 두 시간에 한 통 다 못 써요. 두 시간에 한 통 다 쓰려면 손목 나갑니다. 아, 또 발가락 너무 시리다, 야.
나무를 몰라도 노래는 잘 부른다.
왔어, 왔어, 왔어. 에헤이. 응. <laughs> 운 좋게 하나 나왔습니다. 아유, 추운데 한 마리 그래도 나와주네, 한 마리가. 추운데. 아, 나 추워라, 씨. 아, 딱 그래도 한 마리 나와주니까 그나마 다행이네요. 한 마리 나와주니까. 참 힘듭니다, 겨울 낚시. 예. 겨울 낚시 참 힘들어요. 근데 여기는 포인트가 딱 요 두, 여하고 여 사이밖에 없어요. 여하고 여 사이. 여기만 공략해야 돼요. 여기 안 들어오면 거기가 끝이에요. 바람도 많이 불고 춥기도 굉장히 춥고요. 바람이 아까보다는 좀 추운 것 같아요, 지금. 요즘에는 떼고기로 막 들어오는 게 아니고 이제 낱마리 이제 한 마리 두 마리 들어와서 그거 잡으면 이제 땡인 것 같아요, 보니까. 근데 유튜브에 보면은 채비를 많이 물어봐요, 채비를. 나는 기본적으로 감생이 칠 때는 고부력을 많이 쓰거든요. 고부력. 주로 고부력을 많이 쓰세요. 감성이 낚시에 채비는 뭐 자기한테 맞는 채비하면 될 것 같은데. 난 그래 생각합니다. 자기가 저부력을 잘하면 저부력 가지고 낚시를 하고, 고부력을 잘하면 고부력이 자신 있으면 고부력 가지고 낚시하면 되고. 아무래도 추자는 바람하고 파도가, 바람하고 조류가 있다 보니까는 저는 고부력 사용하기가 좀 편하더라고. 고부력. 채비 믿음을 가지고 낚시하면 될 것 같아요. 낚시. 믿음을 가지고. 손가락이 얼어요. 손가락이. 너무 추워요. 너무 추워. 발가락도 얼고 지금. 영하는 아닌데 바람이 불어서 추워요 지금. 발가락, 손가락. 아, 손난로 가지고 온다는데 안 가져와네. 오늘 저녁에 삼겹살 먹어야지. 오늘 저녁에 뭐 고기 먹어야지. 고기를 먹든지 아니면은 닭게장을 먹든지. 어떻게 맨날 시켜 먹으려고만 해. 만들어 먹으면 되지. 내가 만들어 줄게. 아, 내가 오늘 저녁 해줄게. 저녁. 오늘 주말에 제가 요리를 해주겠습니다. 고기 저기 있네. 저 있네요. 보이지요? 저 있네. 잘 찾아보세요. 안 보여요? 착한 사람한테는 보입니다. 여러분들 보입니까 고기? 한 마리 잡았어. 재수 좋게. 눈빛 놈이 한 마리 물었어. 눈빛 고기 하나 들어오겠지 뭐. 아따, 올겨울은 진짜 징그럽게 춥다. 징그럽게 추워. 어, 쟤 왜 누워있어? 얘 누워있다? 졸린가? 야, 야, 어, 성질 났는데. 성질 났어요. 성질 많이 났어요 지금. 성질 나서 누워있어요. 졸린가 봐요. 자, 해봅시다. 또 한 마리가 물란가 어쩔란가. 그러니까 오늘 많이 춥네요. 오늘 굉장히 춥네요. 콧물도 질질 나오고 진짜. 아싸! 아싸! 잡았다! 아싸! 아싸! 이야, 이봐요, 이봐. 멸치, 멸치. 요것들을 하나 더 물어봐라, 집에 가게. 어? 퇴근하자.
아따, 바람이 좀 죽는 것 같으면 다시 보네. 너무 춥다, 야. 어? 너무 추워요, 너무 추워. 와. 여러분들 집에 가도 되겠어요? 너무 추운데. 에? 집에 가도 되겠습니까, 여러분들? 너무 춥네요. 손끝이 떨어져 나갈 것 같아요. 아우, 강태이고 자시고 막 그냥, 아우. 강태이가 사람 잡았습니다. 강태이가. 아우. 아, 딱 바람이, 바람이. 그냥 견딜래 했는데 너무 추워요. 추우니까 여러분들 집에 갑시다. 고기고 자시고 내가 죽었습니다. 내가. 아, 그래도 다행인 게 꽝은 안 쳤습니다. 꽝은 안 쳤어요.
나물은 몰라도 노래는 잘 부른다. 콩나물은 쑥쑥 크네 우리들 꿈도 크듯이. 콩나물은 노란색 마음이.